네, 반갑습니다. 한화시스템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한화시스템 우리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한화시스템이 빠른 상승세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지금 구간에서 계속해서 조정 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지금 구간 또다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한테 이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다시 한번 잡아드려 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왔던 이 흐름들 안에서도 그동안에 어떠한 거래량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또 어떤 이슈들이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좀 정리를 해왔어요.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 주가 상승에 대한 원인과 핵심 산업에 대한 확장 전략을 판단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주가 상승의 원인이 뭐였습니까? 방산 AI와 우주항공 신기술 부분에 대한 정책 지원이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리스크 요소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첨단 산업에 대한 방산 기술을 이미 보유하고 있는 한화시스템에 대한 매수세가 어때요? 몰릴 수밖에 없겠죠. 자, 당연히 외인들의 매수세와 연기금의 매수세가 몰렸고, 지금 정부의 방위산업 육성에 대한 정책과 더불어서 글로벌 방산 수출 증가로 인해서 한화시스템이 연간 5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AI와 그다음에 우주 무인 기술에 따라서 미래 핵심 분야에 대한 선점과 주가 상승에 대한 동력을 가지고 있고, 자, 그리고 핵심 산업을 보면은 결국엔 방산전자와 우주항공, ICT 이 세 가지 산업에 대한 운영을 하고 있죠. 자, 여기서 레이더 분야와 전자공학, 그 다음에 감시정찰까지 이 방위 시스템 솔루션을 갖춰가면서 계속해서 영업이익과 그 다음에 영업에 대한 매출을 창출해 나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들이 산업의 확장을 어떻게 또 잡아갈 거냐? 자, 지금 핵심적인 부분이 뭡니까? 그쵸? 동유럽과 중국, 미국 시장을 대상으로 대공방어와 해양, 위성 전체에 대한 산업의 방산을 또 수출해 내가고 있다. 자, UAM, 도심항공 저궤도와 더불어서 신사업 분야에도 진출을 노리고 있고, 방산과 조선업에 대한 연계로 인해서 이 시너지 효과로 인해서 지금 한화시스템이 증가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봐봐요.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 막 급등하나요? 아니에요. 특히나 이런 대시세, 주도주 같은 종목은 여러분들 조정의 구간이 항상 온단 말이야. 제가 여러분들과 이 한화시스템 처음 대응해 드렸을 때가 23,000원대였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보이죠? 지금 한화시스템 2만 얼마입니까? 22,600원에 대응을 도와드렸었습니다. 자, 결국엔 어때요? 결국에는 79,000원까지 올라왔어. 그리고 22,000원대가 여기에요. 여러분들 여기.
그러니까 출발하기 직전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의 조정받은 이후에 또다시 상승세 만들고 또다시 상승세 만들죠. 이게 봐봐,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면서 항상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일자로 상승하는 주식은 없어. 이게 무슨 소리예요? 항상 조정의 구간을 주면서 상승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한화시스템이 지금 조정을 주나요? 아니에요. 지금 조정을 주는 구간이 아니라 횡보 구간이에요. 횡보 구간. 여러분들. 그럼 봐봐. 우리가 한 가지 또 고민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런 와이코프 패턴 있죠. 이게 큰 그림에서만 나올까? 아니에요. 작은 그림에서 나온다는 거지. 보통 우리가 어떤 매매를 해요? 주가 떨어지고 매집하고 날아가요. 요거잖아, 여러분들. 그럼 지금 한화시스템 보면 어때요? 주가 떨어뜨리고요. 매집하고 있잖아, 여러분들. 그럼 뭐예요? 다음은 상승이라는 거지. 자, 그럼 이렇게만 보고 끝내면 또 안 되겠죠. 제가 어떻게 합니까? 항상 거래량들을 정확하게 분석하라 그러잖아. 지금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외인들이 어때요? 9%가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나가지 않고 물량들을 쥐고 가고 있다는 거고, 지금 창구별 거래량을 따져봤을 때도요. 지금 어떻습니까? UBS 증권 쪽에서도 그렇고요. 지금 몇만 주 들어와 있어요? 130만 주 들어와 있고요. 메릴린치에서도 어때요? 지금 얘네들은 앞전에 다 팔았어. 심지어 140만 주를 팔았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계속해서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야. 그리고 메리츠 증권도 어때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 박스 구간에서 물량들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확보해 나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구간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로 지금 구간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를 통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모든 자료들 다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 좀 대응해봐야겠다. 당연히 모든 자료들 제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010-2522-3008번 문자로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장전이 뭐냐면 여러분 잘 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장전에 문자를 드려요. 그러니까 몇 시에 문자를 보내드리냐면 8시 40분에, 그러니까 9시가 장 출발이니까 이때 보내드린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건 너무나도 간단해요. 딱 세 가지 체크 포인트만 확인하시면 되는데, 자, 8시 40분이 되면은 주식창을 키셔서 요 돋보기 버튼 있죠. 돋보기 버튼 누르시고 제가 보내드렸던 종목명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수가랑 매도가를 정확하게 또 체크를 하시고요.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또 정확하게 또 체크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 제가 몇 시에 보내드린다고 했죠, 여러분들? 8시 40분에 보내드린다고 했죠. 제가 이것도 강력하게 우리 또 뭐 들어갔습니까? 동국 RNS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단타잖아. 그 8시 40분에 검색을 해두고요. 그리고 화살표가 떴다. 그럼 매수야. 그러니까 이거 벌써 이거 몇 퍼센트 수익입니까? 이것만 먹어도요, 여러분들 12%야. 근데 제가 이거 뭐라고 했습니까? 횡보세 유지하면서 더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리가 열어두고 대응하자. 1차로 50%만 여기서 지금 익절을 진행을 했고요. 2차적으로 또 50% 어떻게 하고 있어요? 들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전에 여러분들이요, 이런 게 왜 가능하냐, 선생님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해요? 라고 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검색기를 통해서 드리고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동국 RNS 검색되어 있는 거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하지 마세요. 이거 매일매일 5%씩 10%씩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다. 그래서 혹시나 나는 이 장전 문자에 좀 참여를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개인 번호 잠깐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010-2522-3008번 당연히 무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문자로요, 그냥 장전 간단하게 두 글자만 남기셔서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하반기 때까지 지금 이 엔비디아이 세상이 굉장히 집중받으면서 AI 세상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서비스 제공을 위한 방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물론 전력면에서도 그렇고 데이터 센터도 정확하게 구축이 돼야 되지만, 결국에 이런 세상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GPU가 가장 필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여러분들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최근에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지금 30만원까지 돌파를 했다가 지금 27만원으로 조금 주춤하곤 있지만, 이때 이 TSMC에 대해서 또 수주를 받으면서 엔비디아의 GPU, HBM을 직접적으로 납품을 받으면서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많이 올라갔었던 게 뭐냐면 SK 하이닉스 향 관련된 애들이었어요. 이때 한미반도체가 300%에 대한 상승세를 가지고 왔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700%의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에서 굉장히 또 집중을 받고 있죠. 특히나 이 젠슨 황이 삼성전자와 이재용 회장과의 또 긴밀한 만남을 통해서 HBM4 시장에 대해서 테스팅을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대박 종목 여러분들이 어떤 걸 바라보셔야 되냐면 삼성전자 향 반도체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 바로 공개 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일단은 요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많은 증권사, 그러니까 VIP 회원을 위해서 이 VIP 회원 누굽니까 여러분들? 큰 손들이죠. 자금이 50억, 100억, 10억 이상 넘어가는 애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첫 번째, 자, 반도체 핵심 제품인 시장 점유율 1위를 이미 가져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2차전지 시장에도 진출을 했고 LG 수주와의 확보한 기업입니다. 자, 창사 이래로 이미 최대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자, 작년에 영업이익이 9배를 폭증을 했고요. 4년 연속 흑자를 또 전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분명히 여러분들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건데, 에너지 성장에 있어서도 어때요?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의 모멘텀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자, 제가 여기다가 지금 구독자 회원이죠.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신 분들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글로벌 친환경 분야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1300%의 나노 신소재와 더불어서 해상풍력에 대한 1위로 12배 이상 이 CS1에 대한 성장의 스토리를 모두 감춰져 있고 1000원대 숨겨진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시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종목 뭐냐면 이 삼성전자와 TSMC에서 이것을 이 필수 제품을 공급을 완료를 했고요. 60% 이상 시장 점유율을 지금 독보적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자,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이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LG엔솔의 수주를 받아서 상반기에만 최대 수주를 또 달성을 해놨고, 지금 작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9배 폭증을 했습니다. 올해까지도 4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됐고요. 자, 지금부터 이 핵심 재료들을 좀 공개할게요. 최근에 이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미국의 트럼프랑 이 독일에서 어떤 것들을 집중하고 있냐, 에너지 핵심 정책을 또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 분야에 집중적으로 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가장 그 공장 가동률이 100%를 넘어서면서 생산의 능력을 2배 이상 증설시킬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향후 보면은 1, 2년 안에 지금 매출을 2배까지 끌어갈 수가 있고요. 이런 전망이 또 영업이익의 폭증으로 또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특히나 CS1도와 나노 신소재 1300%의 스토리, 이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정도로 이 단돈 1000원, 이 현재 맥점자리 지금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 힘이라고 제 영상 여기 이 부분을 보셨던 분들한테만 좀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힘이라고 좀 보내주세요. 자, 010-2522-3008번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끝까지 봐주셔서 제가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여러분들의 힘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 종목 바로 레포트 파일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